두 필지잖아요. 분양권 두 개 받을 수 있어요. 육 번 한번 볼까요? 근데 이 실제 이 물건을 오억짜리 토지인데 이걸 골라내는 게 쉽지가 않, 않아요. 수백 건의 물건 중에서 이걸 찾아낸다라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런 거는 많이 해봐야 돼요. 어떤 내가 원하는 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게 어떤 물건인지를 좀 어느 정도 기준을 잡아놔야 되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막 훑어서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걸 찾는다 그런 거는 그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정말 시간을 많이 뺏기거든요. 못 쓰는 물건이 정말 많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몇몇 쓸만한 물건을 찾기 위해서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하는 거는 그렇잖아요. 그죠? 자, 어쨌든 저는 워낙 이제 이런 걸 자주 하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뭐 수도권 아니면 뭐 지도를 보고 찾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어쨌든 이걸 찾았어요. 국유재산이에요. 그러니까 세금 때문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원래는 국유재산인데 이거 필요 없어서 파는 거예요. 사진 나오는데 이것만 봐서는 잘 모르겠죠. 예, 감정평가서 보는 게 좋아요. 두 군데 감정했네요. 보통, 어, 공유재산, 국유재산 처분할 때는 두 군데 감정해서 뭐 평균 가격을 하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 모든 물건을 다 이렇게 보기는, 보는 거는 정말 많은 시간을 뺏겨요. 자, 어쨌든 주변은 뭐 이렇게 봐서 감이 안 와요. 그죠? 감이 안 옵니다. 이 지역을 알면 감이 오겠죠. 근데 감이 잘 안 와요. 어쨌든, 어, 이 물건을 찾았다면, 음, 감정평가서도 당연히 이제 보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한다네요. 구월 십사일 날 십오, 십육, 삼 일간 예, 이렇게 예, 공매를 하고, 그게 만약에 유찰이 되면 또 일주일 있다가 구십 퍼센트, 처음에는 변동이 없죠. 요게, 요게 세금 압류하고 또 달라요. 국유재산은 한 번 더 이렇게 하고, 그래도 유찰이 되면 이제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에 구십 퍼센트, 팔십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 그 위의 금액의 구십 퍼센트로 이렇게 내려가서 반값이 될 때까지 한다. 이렇게. 이때 낙찰 받으면 좋겠죠. 자, 어쨌든 이제 이런 방식으로 진행, 아직 날짜가 많이 남았습니다. 토지 같으면 내가 설마 이거를 설사 삼억에 사고 싶다고 해도 가는 거는 지금 가서 보고 오는 게 좋아요. 이게 압류 같으면 중간에 스톱이 되는데 이는, 이건 스톱이 안 되는 그 국유재산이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가서 값어치가 있는지 어떤지 보고, 값어치를 모르겠다거나 나한테 필요 없는 땅이면 이제 뭐 패스해버리고, 어, 괜찮은 거면 이제 언제 들어갈까 이걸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어, 저라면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 괜찮은 땅이에요. 그런 내용이고요. 지금 여기서 나오는 자료는 요거밖에 없어요. 감정평가서, 지도 몇 달랑 몇 장, 그죠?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갖고는 판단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어, 저는 굿옥션으로 갑니다. 굿옥션에 이 자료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예, 한번 볼게요. 이 사진이 감정평가서에 있는 사진인데 공매하고 예, 비슷한 상황이 나오네요. 이거 읽어봐야 되겠죠. 항상 현 상태예요. 무단점유, 옆에서 무단점유하고 있는 걸로 어, 보여요. 농지니까, 답이니까 농지증 넣어라. 예, 매우 중요합니다. 농지증. 공매를 낙찰받고 농지증 안 나오면 돈을 포기해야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법인이 들어가면 안 돼요. 건물은 없죠. 어, 대지라고 돼 있는데 이 말은 뭐지? 그럼 이걸 봐야 되겠죠. 음, 등기부를 아직 안 올렸네요. 등기부는 아직 안 올렸고요. 토지이용 계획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매우 중요하다고 그랬죠. 음, 대지가 아니네요. 답이네요. 그러니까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있어야 돼요. 이걸 발급 못 받는 사람은 입찰하면 안 돼요. 법인은 입찰하면 안 돼요. 매우 중요합니다. 농업법인은 괜찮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아파트 투자하기 위한 법인들 많잖아요. 그다음 일반 회사 법인 많잖아요. 입찰하면 큰일 나요. 농지증 안 나와요. 십 퍼센트 날려야 돼요. 그러니까 영농법인과 개인만 입찰할 수 있어요. 그런 의미입니다. 공매든 경매든 마찬가지예요. 자, 땅은 대략 요 땅이거든요. 다시 일과 다시 십일이에요. 좀 길쭉하게 생겼어요. 그죠? 토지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뭔가, 이게 이제 주변에 보면 여기 대지로 돼 있고 식당이나 카페가 있단 말이에요. 옆에 미술관이 있고 큰 회사도 있어요. 괜찮은 회사도 하나 있는데 요, 요게 도로에 닿나가 중요해요. 여기 도로는 여기 있는데 여긴 또 여기 대지가 이렇게 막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 요게 도로일 것 같은데 이 대지가 앞에도 막고 있어요. 그럼 이 도로, 이게 도로일까? 이게 통할 수 있을까? 이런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를 떼서 봐야 되겠죠. 요게 공매 대상이에요. 어, 땅의 크기가 백팔십 평 정도 돼요. 백팔십 평이면 적은 땅이 아니에요. 요게 예를, 요게 한 이십 평인데 이렇게 길게 생겼으면 이게 못 쓰는 땅인데 백팔십 평이면 어, 뭐 이렇게 길쭉, 약간 길쭉해도 괜찮다라고 저는 보고요. 어쨌든 중요한 거, 이, 이게 지금 도로라고 저는 보거든요. 사실상 도로인데 요 중간에 다른 땅들이 이렇게 막고 있잖아요. 요, 요, 요 두 개 땅이 공매 대상인데 요 땅들이 막고 있다고요. 그럼 요 땅이 소유자가 누구냐를 찾아야 돼요. 그럼 이게 결국 이게 만약에 도로하고 연결을 할 수 없다면 이거는 맹지가 돼요. 도로가 안 닿아요. 도로 여기 있잖아요. 그 앞에 이게 도로로 저는 아는데 그럼 이게 맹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 번지를 잘 안 보이죠? 예, 어쨌든 번지를 찾을 수 있어요. 음, 번지를 찾아서 떼봤죠. 저 소유자가 누군지. 이제 보이죠? 사구 다시 십육, 사구 다시 십오, 사구 다시 십사, 십칠 네 개를 떼봤어요. 누구 땅인지.
떼봤어요. 광주시청 땅이에요. 아, 그러면 통행이 되겠다. 예, 점용 허가를 받고 도로로 활용, 출입이 가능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런 거를 이것만 갖고 안 되죠. 그래서 이걸 보셔야 돼요. 음, 이 주소를 한번 넣어볼게요. 광주 쌍령동이에요. 그래서 경매 물건이든 공매 물건이든 특히 토지를 찾아서 그게 쓸만한 물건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게 이게 만만치 않은 작업이에요. 미리 이 지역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보가 없으면 참 힘든 작업. 그러니까 이 꾸준히 이런 걸 계속해서 경험을 쌓아야 돼요. 잘 모르겠죠? 광주시, 경기도 광주시의 변두리에 약간 한적한 카페나 식당이 좀 보이는 교회도 많네요. 빌라도 보이는데 미술관도 있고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이게 이제 곤지암 가는 길인 것 같아요. 이만 갖고는 감이 안 오죠? 자, 이렇게 하면 이 땅이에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번지잖아요. 일과 다시 십일. 그래서 이게 다 국공유지예요. 그러면 이게 출입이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이죠, 이 땅. 참 좁아 보입니다. 현장 가보면 좁아 보일 거예요. 근데 그렇게 좁은 땅이 아니에요. 이거를 road view로 볼게요. 뭐 이런 회사가 디자인하는 회사 같아요. 뒤에 길이 있고 앞에 길이 있고, 요거는 대지인데 여기 카페가 통행로로 쓰고, 여기 인도 뒤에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땅인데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 어디쯤이지 않은가라고 보여져요. 여기 카페가 있고 여기 식당이 있어요. 이 카페가 이렇게 출입을 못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출입을 하네요. 저는 괜찮은 땅이라고 봅니다. 여기 그림이 안 보이는데 여기 카페가 새로 신축돼 있어요. 이렇게 보면 보여요. 여기, 여기 보이죠? 그리고 식당은 그 옆에 따로 있어요. 붙은 것처럼 보이지만 떨어져 있어요. 별개의 건물이에요. 뒤로 도로가 있고 앞에 대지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출입로로 쓰고 있고, 공매 나온 땅은 여기 차되어져 있는 이 땅이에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이거 좀 서로 좀 불편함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요 카페, 카페라온인가? 카페라온? 예. 요렇게 출입하는 여기 건물이 있는데 땅을 좀 서로 주고받고 공통 통로로 쓰면 아, 이 땅 모양이 좀 더 좋아지고 서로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제 어쨌든 요, 요대로 백팔십 평이 이게 얼마짜리로 봐야 되나. 이 주변의 시세 봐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냥 뭐 저렴하면 사지. 그럼 내 거 될 수가 없어요. 주변의 시세를 좀 보고 장래 가치 이런 걸 판단해야 되는데 이제 현장도 가봐야 되겠지만 저는 이걸 많이 봐요. 이렇게. 자, 이게 자주 활용하셔야 되는데, 음, 자, 이렇게 보니까 어, 평당 삼백에 샀다. 지금 요게 공매 나온 거잖아요.
이 땅을 삼백에 샀다. 그 얘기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거래된 게 나와요. 이천십팔 년 칠월 달에 칠백이십삼 평을, 엄청 큰 땅이죠. 평당 삼백이십에 샀다. 이십삼억. 이런 기록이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이 땅보다 이게 못할 리가 없다라고 저는 보고요. 어, 그러면 이것도 삼백. 뭐 이런 식으로 이쪽의 시세를 좀 판단할 수 있어요. 아, 요 땅, 작은 땅이죠. 만 한 평이 이백팔십에 거래됐다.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저는, 아, 이것도 한 이백오십 세 삼백. 실제 이걸 감정을 얼마, 얼마 했냐면 이백칠십사만 원 했거든요. 그냥 뭐 적정한 금액이다. 근데 모양이 어쨌든 반듯하지는 않아서 저는 한 번 정도 유찰된 다음이라면 이 정도 선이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요건 좀 세지 않을까? 근데 여기서 뭔가 뭐 카페를 한다거나, 그죠? 뭐 식당을 할 그런 실수요자 같으면 할 수도 있어요. 이 금액에. 그래서 저는 음, 괜찮은 물건이다. 권리관계는 사실은 뭐 등기부를 안 봤는데 사실 볼 것도 없어요. 네, 국유지니까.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한다는 거죠. 토지대장, 아까 그 광주시 땅이라는 그 토지대장이요. 요거요. 정부 이십사라는 데가 있어요. 그런 사이트가 있거든요. 민원 이십사도 있고 정부 이십사도 있는데 정부 이십사에 들어가면 토지대장이 무료 발급돼요. 그래서 요 땅, 요 땅 요런 것들 토지대장을 발급하니까 이게 광주시청 땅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통행로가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자연녹지라서 건물 지을 수 있는 이제 건폐율이 얼마인가, 뭐 용적률이 얼마인가 이런 걸 좀, 음, 보고 카페나 식당. 요즘 카페 식당이 지금 적극적으로 해야 될 타이밍은 아니지만 저는 그런 쪽으로, 주거 쪽은 아니죠. 예, 예, 활용하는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자, 다음 사건 볼게요. 이 사건을 제가 천천히 오늘 말씀드린다 그랬는데 너무 천천히 얘기해서 중간에 하나씩 조금 영양가가 못하다고 저는 보는 거는 하나씩 중간에 빼겠습니다. 카페에도 올렸던 땅이에요. 낙찰이 안 될 가능성이 커요. 지분이어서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물건 찾을 때나 또는 현재 진행되는 상황을 볼 때는 공매 이 사이트를 온비드를 봐야 되는데 일단 이게 불편하다고요. 그래서 저는 잘 이걸 잘 안 봐요. 낙찰됐나 안 됐나? 또는 조금 더 어떤 뭐 다른 어떤 서류, 조건 이런 걸 찾을 때는 보는데 이걸로 봐요, 저는. 지금부터는 이걸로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더 쉬워요. 여러 가지 자료를 활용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모자라는 거는 또 이제 지도를 보면 어느 정도 드러나거든요. 근데 요게 이제 정확하네요. 아까 그 온비드는 정확하게 올라오는데 요런, 요런 게 낙찰돼도 이게 낙찰 안 된 걸로 올라오기도 하고 이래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이런 게 있으니까 토지 등기부 있고 토지 이용 계획 열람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걸 또 바로 볼 수 있잖아요. 그럼 대략적인 느낌이 있어요. 이 등고선을 보면 약간은 경사는 있는데 여기가 높은 것 같죠? 경사는 있는데 경사가 심한 것 같지는 않고 도로가 닿고, 중요한 거는 여기 현대자동차가 여기 있는데 아산의 현대자동차 이 소나타 만드는 공장이 있어요. 제가, 제가 현대 출신이어서 이런 거 좀 알아요. 아, 지하철역이 저는 여기 들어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지하철이 아니죠. 그냥 철도죠. 여기 서해안선이에요. 그러니까 안산에서 남양, 어, 그래서 이쪽으로 지나가는, 지금 지워져 버렸네요. 지금 요, 여기서 여기 공사 중이거든요. 안중, 위에 발안 이렇게 지나가는 이게 소사원시선하고 연결이 돼요. 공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쪽이 땅값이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는 여기에 여기 저는 들어오는 걸 알고 있어요. 그거는 이제 확인해야 돼요. 요 거리가 뭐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거든요. 여기 현대에 납품하려고 하는 많은 회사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또 공단이 계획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땅값이 좀 오르고 있어요. 이미 올랐어요. 그래서 요게 저는 요쪽을 또 아니까 그럼 이게 이제 보이는 거죠. 이 땅이 보이는데 문제는 지분이라는 거. 이 지분이라는 표시를 이제 이런 식으로 해놔요. 이렇게 해놓는데 사실 등기부 들어가서 봐야 돼요. 그 온비드는 등기부를 안 보여주잖아요. 여기는 등기부가 나오는데. 아, 그럼 삼분의 일이 경매네? 이런 거. 삼분의 일. 근데 여기 지금 지도를 보면 분묘 얘기가 어디 나와 있거든요. 분묘가 있어요. 분묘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가서 sky view를 봐야 돼요. 분묘 있다는 기록이 있거든요. 여기, 여기 분묘 얘기가 있잖아요. 깨끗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해서 어, 분묘가 어디 있는 거야? 어차피 삼분의 일이에요. 이 분묘가 누구 건지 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이 소유자의 조상이라면 딱 좋아요. 아니 이걸 삼분의 일이 공매가 나왔는데 내보고 이 땅 하라 그러면 안 되죠. 조상은 지네들이 모셔야지. 어쨌든 타협이 쉽지는 않은데 타협이 안 되면 이제 뭐 공유물 분할로 가든지 해서 이제 괴롭혀야 되는데 어쨌든 그런 걸 감안해서 좀 저렴하게 사야 돼요. 지분이면 시세의 한 반 정도 금액. 대략 말씀드리면. 만약 이쪽으로, 이쪽 하세요. 삼분의 일을 라고 하면 오케이죠. Thank you죠. 어쨌든 그런 걸 감안하시고 이 가격을 얼마로 보냐는 아까 제가 했던 value map이 있죠. 요걸로 들어가서 보니까 대략 한 이삼십만 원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땅은 한 십오만 원에 산다. 그럼 십오만 원이면 얼마예요? 팔백삼십 평이거든요. 십오만 원이면 그러면 일억 이천. 음, 싸네? 이미 지금 나는 싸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이쯤, 이쯤에서 낙찰 받으면 저는 괜찮지 않을까. 십만 원, 이 주변의 시세를 이십만 원 본다면 십만 원에 사면 괜찮다고 보면 그럼 요게 팔백 평이니까 팔백삼십 평이거든요. 그럼 팔천만 원. 그럼 요쯤에 낙찰 받을 수 있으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그리고 이제 지분 관계를 해결하는데 이제 몇 개월 걸리겠죠. 그래서 해결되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쪽의 땅값은 좀 지속적으로 오르는 아까 얘기했죠. 어, 지하철 개통과 그 아산 인주 쪽에 공장이, 공장 공업단지가 들어오는 그런 걸로 인해서 어, 땅값이 좀 오르고 있어요. 이쪽이. 그리고 여기 지하철 개통. 그런 쪽으로 한번 접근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어쨌든 지분이어서 아주 뭐 매끄럽고 깨끗한 뭐 그런 쪽은 아니에요. 자, 다음 사례 볼게요. 이런 물건은 이제 토지를 좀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요. 예. 육억. 오, 땅이 커요. 대략 얼마인가요? 한 팔백, 구백 평 정도 되네요. 이 지도 보면 주변에 약간의 개발의 압력이 보이고 뭔가 많이 방치되어 있고 도로에 닿고 이런 쪽으로 보면 참 괜찮아 보이거든요. 여기 아파트 단지 있고 취락지역 있고 뭐 이렇게 보면 어, 나쁘지 않게 보입니다. 나쁘지 않아 보여요. road view도 볼게요. 다음으로 보면 더 좋겠지만 road view로 봐도 뭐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이게 결정적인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 근린공원으로 나와요. 건축행위가 안 돼요. 그러면 이거는 물론 가격이 아주 저렴하다면 몰라도 이거는 여러분이 원하는 땅이 아니라는 거죠. 토지 이용 계획을 들어가 보면 공원으로 나옵니다. 개발행위가 안 돼요. 그런 거를 여러분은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수원 물건은 참 좋은데 한번 볼까요? 이공이공 다시 공삼오일구 다시 공공일. 그냥 이렇게 볼게요. 아, 땅 좋아. 수원 시내 번화한 도로. 여기 시청 있고요. 여기 경수산업도로죠. 수원역이 여기 있고, 어, 여기 수산시장, 권선시장, 여기 도로 있고, 여기 아마 사 차선인가? 아, 넓은 도로 육 차선 있고, 수원 분들은 다 알아요. 어디쯤이라는 걸. 그리고 여기는 road view로 보면 허름한 집이 있어요. 제대로 된 집이 아니죠. 그래서 이게 이 정도면 저는 땅값이 한, 한 천오백? 이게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음, 대, 대략 감정은 천오백이 됐어요. 감정 천오백. 이런 땅을 원하는 사람들은 많거든요. 돈이 있는 사람들. 근데 지분이에요. 지분인데 복잡해요. 육분의 일이에요. 육분의 일. 그래서 좋은 위치지만 온전하게 내 땅 만들기는 또 많은 절차를 거치거나 어쩌면 내 땅은 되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 지분으로밖에 행사를 못하니까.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했죠. 이 공매는 참 전혀 못 쓰는 완전 짜투리 땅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정말 괜찮은 진주를 찾을 수도 있는데, 며칠 전에 강의한 그 지난주였죠. 만석케이님은 그 제, 제 후배라고 그랬잖아요. 제 고향 후배고 학교 후배예요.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에 우리 학원에 공부하러 왔었고, 한, 한 삼 년 정도 연예원으로 활동하다가 독립해서 뭐 책도 쓰고 뭐 그렇게 됐는데, 그 친구가 오랜만에 지난주 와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자기는 일주일에 사 일을 검색한다. 공매만 검색한다. 그러니까 거의 십 년 동안 검색에 도통한 애인데, 일주일간 집에서 요즘 특히 코로나 시대 이제 어디 돌아다니는 게 힘드니까 사 일간을 집에서 검색한다는 거예요. 그것도 공매만. 그러니까 공매에 숨은 보물이 있다는 거죠. 그 많은 잡다한 물건 중에 못 쓰는 게 무지 많습니다. 많지만 이 친구는 그 중에서 찾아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해야 돼요. 만사오케이가 돈 벌었네, 아우 대단하네 라고 감탄만 할 게 아니고요. 그 사람이 십이 년 동안 어떻게 해왔는지를 생각해야 돼요. 그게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저렇게 하면 돈 버네? 나도 해볼까? 저는 그, 그 친구 강의를 들은 한 백여 명이 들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따라할 수 있는 사람은 열도 안 못해요. 그게 중요해요. 따라하면 돼요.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그러면 거기에 일가를 이룰 수가 있는데, 어, 지금 돈 벌었네. 저렇게 하면 대박이네? 라고만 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오늘 제가 하는 얘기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방법, 이런 쪽으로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드리지만 그랬잖아요. 인내심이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인내심이 없으면 일반 매물 하셔야 돼요. 경매도 못해요. 경매도 뭐 요즘 뭐 제대로 진행 안 되기도 하고 낙찰받고도 또 뒤처리해야 되는 일이 많잖아요. 보겠습니다. 이공이공 공사칠 이칠. 인천의 화수동의 대지가 대략 서른여섯 평, 그죠? 이제 다음 주에 공매가 시작되는, 그냥 나대지로 보이죠? 요즘은 나대지다 아니면 그 위에 주택이 있다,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주택이 있으면 취득세가 달라져요. 맞죠? 다주택자일 경우 취득세가 달라지고 대출이 안 나올 수 있어요. 인천도 규제를 받잖아요. 근데 나대지면 취득세 문제 원래대로 뭐 사 퍼센트 그리고 어, 대출이 나오죠. 대출의 규제를 안 받잖아요. 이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예, 이제 주변에 대해서 나온 거고요. 여기 지도를 보니까 뭐야, 이게 도로가 지나가나? 예, 도로가 지나가요. 그럼 이거 어디다 써? 이제 보통 이제 패스거든요. 예, 패스. 이렇게 되는데, 아, 이런 말이 옆에 보이거든요. 화수, 화평, 재개발? 재개발해도 여기는 도로가 지나가면 패스가 아닌가? 이 위성으로 봐야 돼요. 도로가 없는데 도로가 밑으로 지나가요. 저게 서울 수도권 외곽 고속도로예요. 인천의 바닷속으로 이렇게 밑으로, 땅 밑으로 지나가는 고속도로예요. 어쨌든 밑으로 도로가, 넓은 도로가 지나가는데 여기 건물 짓고 살기는 어렵죠. 근데 아까 얘기했던 어, 이게 재개발이면 내가 여기 산다는 보장은 없잖아. 그죠? 다시 지을 거니까. 그렇다면 괜찮은 거 아니야? 예, 괜찮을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재개발 물건으로 접근해야 돼요. 이 물건을 어떻게 찾았는지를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거를 일일이 검색해서 찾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하는 거죠. 인천의 재개발이 어디지? 인천 재개발 진행하고 있는 데가 어디 어디, 이제 뭐 해제된 데도 있고 끝난 데도 있고 지금 진행하는 데도 있는데 그게 어딘지를 먼저 아는 게 중요해요. 아, 인천의 재개발 현재 진행하는 데가 어딘데 여기가 재개발하는 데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다면, 그러면 이 물건을 이 재개발하는 걸 알고 있었다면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여기 공매하는 게 하나 나왔네, 여기도 공매하는 게 나왔네, 이런 식으로 찾게 된다는 거예요. 이 물건을 알고 이 지도를 보는 게 아니고 지도를 보고 이 물건을 찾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개발이나 어떤 호재를 먼저 알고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 여기가 재개발하는 데예요. 가끔 이 지도를 보는 거죠. 네, 구독션에 들어가서 이 지도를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어 이렇게 물건이, 아, 여기 뭐 하는 게 있네, 경매하는 게 있네. 파란 거는 공매예요. 이건 경매예요. 그러면 이렇게 누르면 이 물건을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대도시의 개발 호재를 내가 알고 있다면 그 호재가 있는 지역의 지도를 찾아가서 현재 뭐가 경매나 공매가 진행되는 것을 찾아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얘기는 제가 특강할 때마다 늘 한 번씩 조금 작은 양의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걸 따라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그런 식으로 이거를 찾았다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 볼까요? 여기가 만약에 재개발을 한다면 어, 이 도로도 돈이 되거든요. 금액은 비싸네요. 두 필지잖아요. 분양권 두 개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 사서 하나 다른 사람 주면 되잖아요. 따로 따로 또 팔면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가 재개발되는 거를 내가 이미 알고 있다면, 또는 그런 재개발될 가능성을 알고 있다면 이 지도로 이렇게 꾸준히 찾는 거죠. 앞으로 아, 여기 인천의 에, 송월동에 여기 앞으로 장래 재개발의 가능성이 있어. 그럼 이, 이 지도를 한 달에 한 번씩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게 없던 게 이게 탁 뜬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찾는 거죠. 이렇게. 어 이거 어, 도로인데 도로래도 구십 평방 넘으면 조합원의 자격이 생기니까 아 그럼 분양권 받겠네. 이런 식으로. 근데 만약에 이게 재개발 안 하면 아무짝에도 못 쓰네. 도로니까. 재개발이 되면 좋지만 안 되면, 안 하면 하다가 한다 그래놓고 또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아무짝에 못 쓰거나 아니면 또 몇십 년을 기다려야 될 수도 있는 뭐 이런 건데, 그러니까 그 가능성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뭐 적극적으로 또는 저렴한 금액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런 호재를 먼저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물건 봐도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아니면 물건을 우연히 봤다 그러면 이 지역에 혹시 호재가 있는지 다시 이제 그런 쪽으로 반대로 가야 되겠죠. 자, 어쨌든 아까 그 토지는 그런 쪽으로. 그러면 이게 화평화수 재개발의 가능성이 큰 그 지역의 나대지다 그러면, 그러면 이, 이 재개발 조합을 찾아가야 돼요. 일단 인터넷으로 진행하고 있는지, 현재 어디, 어디까지 갔는지, 이제 겨우 뭐 조합을 설립하려고 하는 추진위원회가 구성된 정도인지, 아니면 이미 뭐 저기 관리 처분 계획 인가까지 뭐 받았는지, 이런 거를, 그러니까 재개발의 전반적인 진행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리고 투자할까 말까, 그리고 어, 비싸다 싸다, 이번에 들어가야 돼요. 경쟁자 무지 많을 거야. 아니면 아니야 이거 별로야, 너무 비싸, 이게 혹시 재개발이 정상적으로 진행 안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뭐 가격이 더 떨어지도록 기다린다던가, 그렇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음, 주변의 시세를 조사해봤습니다. 한 삼백, 사백에 거래된 것 같아요. 밸류맵 여기에 들어가서 보니까. 아, 삼백이면, 사백이면 한 일억 사천 되거든요. 사백이면. 요게, 요게 서른여섯 평이잖아요. 사백이면 일억 한 삼, 사천 대. 일억 한 사천 돼요. 아, 그럼 비싸다. 사백이면 비싸요. 근데 이 재개발 추진이 뭐 거의 뭐, 어, 잘 진행되고 있고, 어, 그래도 활발하게 앞으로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또 이번에 또 사야 될지도 몰라요. 자, 그리고 또 이제 권리관계도 봐야 되겠죠. 권리에 문제가 있나 없나? 권리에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전에 경매도 시작한 적이 있었네. 뭐 이런 것들. 특별히 권리관계에 문제 있지는 않아요. 자, 요 정도 말씀드릴게요. 한번 투자를 검토해 볼 만한 물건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실제 이거를, 음, 토지용계획, 이게 저는 열어봤습니다. 열어보니까 이제 나오네요. 삼 종 일반 주거지역. 뭐 이렇게 나와 있어도 진행 안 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요런 게 있고, 밑으로 고속도로 지나가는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 공원이 돼요. 공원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땅은 여기 있지만 이 조합원이 되면 아파트는 뭐 어디든 이, 여기는 아파트 안 지을 거예요. 그래서 어느 쪽에 분양받는 쪽으로 어, 갈 수도 있겠죠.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시간이 요거 하나만 더 하고요. 쉬겠습니다. 다시 일일팔삼일 다시 공공삼 삼십억. 저는 좀 여러분이 경매나 공매로 이게 재테크해서 나이 들어서는 이제 어떤 쪽으로 가야 되냐면 건물로 가야 되거든요. 어, 꼬마 빌딩 뭐 이런 쪽으로 가야 되는데, 예, 그런 쪽의 빌딩이에요. 건물 자체는 오래돼서 좀 삭기는 했습니다만, 음, 오래된 건물로 보이죠. 건물 관리는 뭐 제대로 안 한 것 같은, 근데 많은 세입자가 있는, 예, 그런 쪽이고요. 고척동이에요. 여기 이렇게 또 골목이 있어요. 요 코너예요. 예, 땅이 백사십 평. 아주 위치가 저는 좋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어, 이제 뭐 자금이 뭐 돈이 한 십억, 이십억 있고 이러면 이제 이런 거를 해야 되겠죠. 위치 좋으면 뭐 돈 더 비싸겠지만 저는 한 삼십억, 저는 이걸 한 이십오억이나 그 이하로 낙찰 받을 수 있다면 자금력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건물을 리모델링 하거나 다시 짓는, 짓는 쪽으로 가야 돼요. 이 감정평가를 보니까요, 백사십 평의 토지 가격을 평당 한 천팔백으로 받더라고요. 그러면 그것만 해도 한 이십오억이에요. 땅값만 이십오억. 그러니까 건물은 사억이 안 돼요. 아, 건물은 많이 낡은 거죠.
이게 당분간은 뭐 세입자 있으니까 뭐 월세 받으면서 하다가 언젠가는 이걸 없애고 새로 짓는, 짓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삼 종 일반 주거니까 좀 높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종 일반 주거 이런 거는 토지 이용 계획을 봐야 되거든요. 자, 이런 물건을 할 때 이제 중요한 게 여기 누가 사나, 대항력이 있나, 뭐 이런 것까지 검토해야 되는데 그게 아, 나왔네요. 요, 요게 첫 공매잖아요. 요 첫 공매하기 일주일 전에 나와요. 재산명세. 아까 제가 재산명세가 중요하다 그랬는데 어제 안 나왔었어요. 오늘 이제 나왔네요. 음, 이거 봐야 되겠죠? 아, 세입자에 대해서 이발소, 호프집, 약국, 크림은 뭘까? 아이스크림인가? 옷가게, 음식점, 병원 뭐 이렇게 돼 있네요. 병원장, 진술 거부. 저는 소유자하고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었어요. 체납자, 이진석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근데 여기 이게 여러 사람이 공유하고 있거든요. 등기부 보면 여러 사람이 공유해요. 근데 공유면 지분경매거든요. 지분 공매인데 이거는 소유자가 전부 체납자예요. 다 세금을 안 냈어요. 그래서 어, 지분 공매가 아니고 전부 공매예요. 자, 자금력 있으신 분은 한번, 예. 저는 위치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이 동네를 모르는데, 어, 자금력 있으신 분은 이제 이런 거 낙찰받고 월세 받아서, 어, 대출받는 이자, 어, 낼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이게 주택이 아닌 쪽이어서 대출 나올 거라고 저는 봐요. 상업시설이거든요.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좀 많은 조사가 필요한 덩치가 있어서 또 세입자가 많아서, 어, 많은 조사가 필요한 물건입니다.